이제 눈썹을 고무판에다가 어, 그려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눈썹 그 디자인 라인을 따라서 라인을 작업을 할 거예요. 어, 꼬리 쪽부터 내 가슴 쪽으로 당기면서 어, 한 방향으로 라인을 잡을 때는 한 방향으로, 왕복이 아니라 한 방향 터치로 따라서 그려주는데, 어, 고객님한테 할 때도 마찬가지고 고무판에 할 때도 마찬가지, 앞머리 쪽은 우리가 그라데이션으로 자연스럽게 풀어줄 거기 때문에 앞머리 쪽은 라인이, 어, 라인 작업을 하지 않습니다. 밑라인부터 지금 디자인 잡았고요. 그 다음에 윗라인 라인 작업했고, 꼬리부터 이제 채워볼게요. 꼬리 부분, 삼각형 부분부터 왕복, 예, 이때는 투웨이 왕복 스윙하면서 위로 올라갔다가 차곡차곡 올라갔다가 다시 윗라인 딱 밟고 다시 내려와주는, 네, 앞으로 진행 쭉쭉 할게요. 어, 내가 작업한 구간 다음부터 이어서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작업한 부분에 반을 물고 갈 거예요. 반을 물고 꽉꽉 밀도 있게 채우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반을 물고 앞으로 진행합니다. 고르게 뒤쪽은 조금 더 진하게 아까 밀도 있게 작업을 했습니다. 우리가 꼬리 쪽이 가장 조금 어, 또렷하면서 꼬리가 정확하게 디자인이 나와줘야 깔끔하거든요. 자, 이 차, 이 차 터치 가면서 약간씩 이제 마무리한다 느낌 같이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. 음, 이 정도 느낌으로 연습을 하면서 조금 더 진하게 어, 꼬리 쪽과 밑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밀도를 쌓아주시면 돼요.